일단은 끊고, 6분이 저번에가 제가 이제 솔 야누스 없었던 걸로 유적지 3에서 사냥을 6분 측정 영상을 올렸었거든요. 지금 마스터리 코어 리뷰하는 거 전에. 그때가 19,000, 아니 1910몇 마리였나? 거의 그 정도였는데, 아까 중간에 잘못 깔아서 그런가? 다시 할까? <laughs> 다시. <laughs> 잠깐만. 더 적게 나오네? 아까 중간에 잘못 깔아서 허둥지둥 하는 시간이 있어서 그런 건가? 한두 젠 정도 차이긴 한데. <laughs> 아니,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? <laughs> 본캐 285렙인데 흐륜님 보고 하버 배매부터 사냥 중. 에르다도 못 캐고? 아, 이번에 혹시 마스터리 코어 그 영상인가요? 이게 지금 이 공용 코어가 오리진보다 1.4배인가 1.3배인가 더 들어가요. 그래서 진짜 이 6차 코어 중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친구입니다. 아, 원래 막 움직일 필요 없이 그린리퍼 타임 땐 그냥 가운데 맨 밑층에서 여기 나오는 애들만 정리해주면 됩니다. 저는 이게 가만히 있어 하는 사냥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자꾸 촐싹촐싹 거렸는데 가만히 있으셔도 돼요. 배메 사냥 좀 망설였는데 그 영상 보고 바로 했습니다. 아, 근데 그 영상은 솔직히 못 참지. 그 사신의 난 사냥 빨리 해보고 싶어요. 저는 게임 솔직히 말해서 딜 점유 뭐 이런 것도 좋지만은 이펙트 같은 거 약간 보는 맛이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약간 딜적인 부분은 이번에 나온 게 조금 아쉬울 수는 있어도 저같이 이제 이펙트랑 범위 같은 거 좀 기대했던 사람들은 이번 거 좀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사냥할 때 빨리 바뀐 사신의 낫이랑 피니시 블로우는 너무 단검 스킬, 도적 스킬 같은 느낌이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보다는 나으니까 일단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패치에 그게 막 열과 성을 다해서 해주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테섭 안 걸치고 일단 그냥 <laughs> 내고 본섭에서 테스 <laughs> 해도 되지 않나? <laughs> 테섭에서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지는 않은데. 아님 말고.
근데 이번에 테스업에서 finishing blow 그 찌르는 모션 이런 거 휘두르는 느낌 살려서 바꿔주면 좋겠다. 과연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될지는.
완전한 종석이다.
근데 약간 확률이 조금 있는 게 이슈타르의 링 이런 거 되게 못생겼다고 말 많으니까 막 본섭에 올 때 막 이펙트 바뀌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런 걸 생각하면은 finishing blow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그렇게 실현을 시키려면은 최대한 문의 많이 하고, 아 이거 좀 핍을 옛날처럼 휘두르는 걸로 바꿔주세요 이런 거 많이 문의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반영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메르는 그때 말이 워낙에 많았어가지고 바꿔주는 게 조금 이펙트를 그냥 이렇게 확 바꿔주는 거는 흔치가 않아가지고,
처단해줘. 더 빠르게.
그것도 아직 본섭에 나오기도 전에 그게 확 바꿔주는 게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좀 각 잡고 문의를 때려야 될 것 같아요.
죽음의 그림자가 옥죄.
핍을 찐따 듀블처럼 찌르는 느낌에서 뭉툭한 느낌. 아, 찐따가 아니라 진짜. 아, 진짜 찐따라고 쓰신 줄 알았네. 진짜 찌르는 느낌에서. 아, 근데 이번에 너무 각지게 바뀌어가지고 저는 이게 지금 피블이 살짝 바뀐 거거든요. 그래서 이때도 좀 찌르는 느낌이 세가지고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이런 거 없애달라는 의견이 많았어가지고 마스터리 코어 나오면 당연히 이제 약간 휘두르는 느낌으로 바꿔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찌르고 베는 걸 더 강화시켜가지고, 아, 솔직히, 이것까지는 상상을 못했는데. 방금 허리는 맵지지 검색한 사냥 세팅은 1억은 돼야. 아, 현금 1억이요? 듀블이 찐다. <laughs> 아니, 저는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읽었을 뿐인지 저의 생각이 반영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아니요, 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어? 아예 찐따는 그거지. 그 뭐냐, 주력기 평타 스킬인데 남의 이펙트 갖다 쓰는 것 같은 이 배메가 그렇지 않을까요? <laughs>
죽음 앞에 평등하다.
아, 투력 1억이요? <laughs> 약간 매붕이스럽지 않았다 방금은 나. 아, 이거 넘기려고 에스페시아. 오늘은
생일이 많군.
현상금 횟수가 에스페시아 5회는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넘기려고요. 킬패스 했네요 제가. 아, 그래서 안 그래도 읽는데 여기 왜 굳이 찐따가 <laughs> 들어갔지 했는데 곱씹어 보니까 아, 이거 진짜 오타구나.
빵에는 1억 써도 메이플엔 1억. 나 근데 진짜 이제 막 시작한 빵돌이 입문차인데 솔직히 아직 1년은 안 됐으니까 죽을 때까지 1억 쓰는진 않겠지? 2차 테스업 나오진 않았지만 배메 괜찮게 받았죠. 이게 어떤 관점이냐에 좀 다를 것 같은데 저같이 이펙트랑 범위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나름 잘 받은 것 같고, 나는 딜 점유, 딜 더 잘 나오는 거를 바랬었다 이러면은 좀 아쉬운 패치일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이펙트랑 범위 같은 아쉬운 부분, 모션 이런 것들 개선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역시 이게 맞지. 아까는 내가 설치기를 잘못 깔아가지고 1933 그때 올렸던 영상도 살짝 절긴 했거든요. 중간에 살짝. 그런 거 비교하면은 마리수는 거의 비슷비슷한데 사냥의 피로도는 이제 솔 야누스를 10렙 찍고 설치기 2개 깐 이후부터 그냥 피로도가 확 줄거든요. 피로도는 확 줄었는데 마리수는 비슷하거나 좀 더 나온다? 그러면은 이거 안 쓸 이유가 없지.